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차가버섯인데요. 차가버섯 하면 조금 생소한 분들도 계시지만 주변에 암 환자가 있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약으로 사용되는 버섯에 대해 약리 기능을 칭찬하지 않는 일본인들이 인간의 병을 다스리는 만병통치약이라고 극찬할 정도로 대단한 제품인데요. 지금까지 발견된 버섯 가운데 가장 강한 항암작용을 하는 버섯으로 이십일 세기 신이 주신 마지막 선물이라고도 합니다. 차가버섯은 균사로 이루어진 일반 버섯과는 달리 몸에 씨를 가지지 않은 특이식물로 북위 사십오 도 이북에 있는 검은 자작나무 몸속에 이 미터 정도의 긴 뿌리를 내리고 그 뿌리를 이용해 수액을 먹고 자랍니다. 이렇게 십 년을 연구한 후에야 비로소 자작나무를 뚫고 나오는 약물로 종양치료, 인체 면역 증진, 혈압조절, 위장질환, 치-, 위장질환의 치료 및 예방에 강력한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영지버섯, 상황버섯 등 다른 약용버섯 효과의 수백 배. 미 핀란드 헬싱키 대학을 비롯 일본의, 일본의 국립연구소, 미국 국가암협회, 러시아 의약청에서 항암용 물질로 승인받은 차가버섯. 품질에 대한 자신감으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그 놀라운 효과를 직접 체험해보세요.